자, 선생님이 이제 오늘 해양 환경을 지키는 바닷속 AI 특공대 강의를 맡은 산서초등학교 교사 한성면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께 이제 선생님이 질문을 할 건데 내가 바다에 간다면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가장 뭘 하고 싶은지 한번 이야기해 볼 친구. 바다에 간다면 뭘 하고 싶은지. 친구.
해산물 먹고 싶어요.
아, 해산물. 선생님도 해산물 진짜 좋아해요. 또 바다에 간다. 그렇죠.
수영하고 싶어요.
아, 수영하고 싶어요. 해산물 수영. 또 뭘 할 수 있을까? 바다에 가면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꼭 하고 싶지 않더라도.
모래놀이?
아, 모래놀이 좋아요.
요트.
요트? 좋아요. 약간 되게 품격 있는.
낚시.
아, 낚시. 좀 약간 세월을 낳고 낚시. 낚시 직접 해봤어요? 아, 좋아. 자, 우리가 여러분이 잘 얘기해줬는데 바닷속으로 해수욕을 할 수도 있고 낚시도 할 수 있어. 친구가 얘기해줬던 것처럼. 그런데 이런 바다에서는 우리가 말했던 걸 다 할 수 있을까요? 왜 못한다고 생각을 하나요? 쓰레기. 쓰레기. 근데 바닷속에 왜 쓰레기가 이렇게 많죠? 사람들이 버리기도 하고. 또 이런 바다. 지금 이 사람들은 뭘 하고 있어요? 바다에서? 달리기를 하고 있어요. 달리기를 하는데 옆에는 약간 뭐가 다 있어요? 쓰레기. 그럼 이 사람들이 느낄 때 바다의 쓰레기는 우리한테 익숙한 거예요, 이미. 익숙한데 우리는 일상을 사는 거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2025년 지금 바다에 대한 영상을 한번 선생님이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도네시아 한 국립공원 앞바다에서 죽은 채 발견된 향유고래의 뱃속에서는 플라스틱 쓰레기만 6kg이나 나왔습니다. 플라스틱 병과 가방, 샌들, 마대자루까지 1000개가 넘는 쓰레기로 가득 찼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에서 구조된 바다거북의 목에서 커다란 비닐봉투를 꺼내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 이 비닐봉투가 거북이의 호흡을 방해하는 것을 발견하고 내시경을 통해 제거합니다. 이처럼 해양오염이 날로 심각해지는 가운데 대양에서 조사한 모든 바다거북의 내장에서 미세 플라스틱을 포함한 합성물질 조각이 검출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영국 엑시터 대학과 플리머스 해양연구소는 대서양과 태평양 등에서 어망 등에 걸려 죽은 바다거북 102마리의 내장을 조사한 결과 모든 바다거북에서 미세 플라스틱을 포함해 5mm 이하의 합성물 조각을 발견했습니다. 바다거북의 내장 일부에서 발견된 합성물 조각은 모두 800여 개로 섬유가 가장 많았는데 옷이나 타이어, 그물 등에서 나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연구팀은 죽은 바다거북의 전체 내장을 조사할 경우 검출량은 20배 이상에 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플리머스 해양연구소의 페넬로페 린데크 박사는 동물 플랑크톤부터 돌고래, 거북에 이르기까지 수년간 조사한 거의 모든 종에서 미세 플라스틱을 발견했다며 이번
자, 여기까지 현재 바다 오염에 대해서 영상을 나왔습니다. 자, 영상을 보고 혹시 기억에 남는 점, 혹시 좀 인상 깊었던 거 얘기해 볼 친구 있나요? 일단 고래랑 바다 거북의 배에서 뭐가 나왔어요? 쓰레기. 쓰레기 중에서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플라스틱, 미세 플라스틱. 비닐봉지도 있고. 너희가 너희의 뱃속에 플라스틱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어떨 것 같아요, 일단? 속이 뭔가 더부룩할 거고 좀 어려울 거고. 근데 이제 지금 바다거북들한테는 102마리 죽었다고 했는데 모든 바다거북한테 발견이 됐어요, 안 됐어요? 발견이 된 상황이에요. 바다의 환경오염이 되게 위험한 상황이다. 그러면 이 바다의 문제를 사람들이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쓰레기를 덜 만들고 줄이고 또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보자. 사람의 힘으로 다 해결할 수 있을까요? 왜 아니라고 생각하나요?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우리는 AI의 도움을 한번 받아볼 거예요. 이 AI 다 들어봐서 알고 있죠? 자, 인공지능이고 인공지능의 다양한 기술이 있는데 그런 기술이 바다 환경을 돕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지. 먼저 첫 번째는 해양 플라스틱을 해결하기 위한 AI예요. 자, 드론. 혹시 드론 봐본 친구 있나요? 드론. 내가 조종도 해봤다. 다 조종해본 친구 있네요. 드론을 조종하면 어떤 좀 특이점, 뭐 이게 드론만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혼자 날아. 또, 빨라. 빠르고 혼자 날고. 사람이 가기 힘든 곳도 갈 수 있을까요? 그 특성을 우리는 이제 바다 환경, 해양 쓰레기 탐지에 이용할 거예요. 드론이랑 딥러닝을 활용해서 쓰레기를 탐지라고 분류하는데 여기서 이 딥러닝이라는 거는 우리가 사람으로 치면 뇌 있죠. 뇌에서 생각하는 과정이 딥러닝인 거예요. 딥은 이제 DEEP라고 깊게 생각하고 깊게 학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드론이 쓰레기를 보고 탐지하고 이거 쓰레기네? 쓰레기 아니네? 스스로 분류할 수 있는. 그래서 드론을 활용해서 플라스틱 분포를 시각화하고 가장 큰 장점은 사람이 가기 힘든 곳까지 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막 우리 드론 중에서도 막 오염되고 이런 데 사람이 가기 어려운 곳까지 직접 갈 수 있거든요. 한번 선생님이 관련 영상을 한번 보여줄게.
서해안은 해안선 모양이 복잡한 리아스식 해안이 많아서 바다 쓰레기를 처리하거나 실종자 찾는 일이 쉽지 않은데요. 태안군과 한서대가 드론이 해안가 곳곳을 자동 비행하는 일명 드론길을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해안가 상황을 직접 가지 않아도 언제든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됐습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태안반도의 한 해변, 절벽 아래 쓰레기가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 양식장 부표와 한 무더기의 밧줄 등 어구부터 생활 쓰레기까지 다양한 종류의 폐기물이 아름다운 해변을 오염시키는 겁니다. 하지만 산림은 울창하거나 절벽이 많아 육지 쪽으로의 접근이 쉽지 않은 상황. 서해는 이렇게 복잡한 해안선 탓에 해양 쓰레기 처리가 늘 골칫거리입니다.
접근할 수 없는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오기가 어렵고 그래서 수거 자체가 안 됐고 또 사람이 안 다니는 곳은 저희가 그동안 쓰레기 양 같은 게 파악이 안 됐거든요.
태안군과 한서대 연구팀이 해안가 탐색을 위한 드론의 자동비행 경로 시스템, 일명 드론길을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드론이 설정된 항로를 따라 비행하면서 광학과 열화상 카메라를 활용해 자동 탐색하는 것으로 일단 6개 지점에 걸쳐 드론길이 만들어졌습니다. 쓰레기 발생 현황을 파악하는 건 물론 실종자의 수색까지 빠르게 대처할 수 있게 됐고, 특히 지속적인 동일 지점 관측이 가능해져 식생대와 지형지물 변화 등 데이터를 확보해 해양정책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서해안 같은 경우는 해안이 되게 다양하게 복잡하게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기 어려운 데까지 이 드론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The Ocean Cleanup Project라는 건데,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실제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거예요. AI 기반 시스템을 활용하고 태평양이 전 세계에서 바다가 가장 넓은 곳이거든요. 거기에 이제 플라스틱이 엄청 많은데, 여러분 혹시 인스타 하는 친구? 인스타를 하거나 뭐 인생 네컷 같은 데서 사진 한번 찍어본 친구? 그럼 그런 데 가면 타임랩스 기능 알아요? 내가 뭐 찍기 전까지 약간 기록을 해놓고 막 그걸 빠르게 재생해가지고 하는 타임랩스 기능인데, 이 타임랩스 기능이랑 GPS 태그 이미지. 예를 들어 오늘 산서초 친구들은 산서초에서 동문초까지 버스 타고 온 거예요. 그러면 그냥 우리가 플라스틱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플라스틱에 GPS를 박아놓는 거예요. 그럼 GPS가 산서초에서 동문초까지 이동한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기술을 이용해서 쓰레기를 탐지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물속의 미세 플라스틱인데, 한국이 해양 쓰레기가 수거율이 40%예요. 예를 들어 쓰레기를 100개 버리면 40개밖에 수거를 못해. 그럼 남은 60개는 어디 가는 거예요? 바다를 떠다니면서 거북이들이 먹기도 하고 고래가 먹기도 하고. 그래서 AI를 활용해서 미세 플라스틱을 탐지하고 제거하고 수질을 개선하고 뭐 해양 생물을 보호하기도 하고. 자, 그 다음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거예요. 무인 청소 로봇인데 이거는 자율주행이 가능해. 자율주행이라는 거는 자기가 스스로 이동하고 장애물이 있으면 피해가는 거예요. 그리고 1km 원격 조종이 가능한데, 선생님이 킬로미터를 보니까 동문초에서 여기 서대전 네거리역 있죠. 거기까지가 1.2km더라고요. 그러니까 동문초에서 조종을 하면 서대전 네거리에 있는 로봇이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멀리서도 가능한 거죠. 무게는 250km 정도고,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GPS, AI GPS 기반으로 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선생님이 한번 영상 한번 보여줄게요.
해양 쓰레기들이 항포구 주변으로 밀려들면서 어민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할 자율 청소 로봇이 개발됐습니다. 박자군 기자입니다.
폐플라스틱과 스티로폼 등 각종 생활 쓰레기가 조류와 파도에 밀려 항포구로 계속 유입됩니다. 하지만 항포구는 부잔교와 계류 중인 선박들 틈새로 쓰레기들이 모이기 때문에 사람이나 대형 수거 선박의 접근이 어려워 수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상어처럼 생긴 로봇이 바다 위를 헤엄치며 돌아다닙니다. 마치 먹이를 잡아먹듯 곳곳에 떠다니는 해양 쓰레기를 집어삼킵니다. 컨베이어로 수거된 쓰레기들은 뒤쪽에 연결된 그물망 안에 담깁니다. 선박들 사이 비좁은 틈새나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도 요리조리 잘 피해 다닙니다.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원격 조종과 자율 이동이 모두 가능한 해양 쓰레기 수거 무인 청소 로봇입니다. 1km 떨어진 곳에서 무선 원격 조종이 가능한 것은 물론 위성 항법 장치인 GPS와 이동 물체의 방향과 속도를 측정하는 IMU를 융합한 위치 추적, 장애물 충돌 방지 기능이 탑재돼 자율 이동이 가능합니다.
쓰레기가 밀집된 좁은 구역에서는 운영자가 원격 조종하고 상대적으로 넓은 구역에서는 스스로 GPS 기반의 항법 시스템을 활용해 자율적으로 이동하며 작업을 수행할 수 있고.
섬유 강화 플라스틱 소재라 무게가 250kg으로 가벼우면서도 강하고 초속 1에서 2m의 속도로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운용이 가능합니다. 1톤 화물차에 실을 수 있어 이동 편의성도 높였습니다. 함께 개발을 추진한 충청남도는 이 청소 로봇을 섬 지역과 절벽, 동굴 같은 해양 쓰레기 사각지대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박정원입니다.
자, 여러분이 청소 로봇을 봤는데 이 청소 로봇의 가장 큰 장점은 뭐가 있었어요? 일단 사람이 가기 어려운 곳까지 가기 쉬워. 예를 들어 좁은 위치까지도 이동할 수 있고 자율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뭔가 쓰레기를 확인할 수 있고 탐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이제 해양 생태계 보호를 위한 AI를 찾아볼 건데요. 산호초입니다. 여러분 산호초 혹시 알고 있나요? 산호초의 역할 한번 얘기해 볼 친구 있어요? 좀 관심이 있다 하는 친구는 알 수 있는데. 산호초는 바다 생태계, 바닷속으로 따지면 집이에요, 집. 그러니까 산호초가 전 세계 바다의 0.1%를 차지하는데 0.1%라고 하면 그냥 1000명 중에 1명인 거야. 엄청 적은 건데 바다가 생물이 한 100명이 산다, 100마리가 산다. 그러면 25마리는 산호초에 거주하고 있어. 그러니까 엄청 많은 비율이 산호초에 살고 있는데 이 산호초가 최근에 백화현상으로 없어지고 있어요. 왜 없어지냐면 여러분이 아는 문제. 왜 없어질까요?
쓰레기. 쓰레기들이 있으니까 산호초가 원래 색깔이 되게 다양한데 하얀색으로 변하면서 없어지는 거야. 산호초가 없으면 물고기들이랑 바닷속 생물들이 살 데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 그러니까 이제 이 AI 산호초로 데이터를 분석해서 백화현상이라고 해요. 산호초가 하얗게 변하는 거. 그거를 조기에 감지해서 산호초가 이미 없어지면 우리가 심는다고 바로 자라지가 않아. 그래서 우리는 3D 프린터 알아요? 약간 3차원으로 이제 프린터로 제작을 해주는 건데 3D 프린터로 인공산호초를 제작하고 이건 이제 200배. 보통 산호초가 뭐 자라는데 200일이 걸린다면 3D 프린터는 하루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격이 99% 저렴해. 그래서 인공산호초를 바다에 심는 겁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공산호초를 만들기도 해요. 이제 해양생물 추적인데 이 해양생물을 추적한다는 거는 우리 막 멸종위기종 동물들 있죠. 그런 멸종위기종 동물들을 GPS나 이런 걸로 감시를 하고 확인을 하는 건데 여러분 고래는 어떻게 대화하는지 알고 있나요? 한번 얘기해 볼 친구, 고래. 우리처럼 말을 할까요? 그럼 뭘로 서로 대화할 수 있을까요? 뭐? 울음소리, 소리 비슷해. 고래는 소리로 해요, 소리. 소리, 음파를 내서 소리로 대화를 하는데 여기서 우리는 음향 센서를 활용하는 거예요. 고래는 서로 소리로 소통을 하니까 이런 대왕고래 같은 거는 천연기념물이 많고 멸종위기종이라 사람들이 지켜야 되고 보호를 해야 되잖아요. 고래한테 이제 GPS를 하고 음향 센서로 서로 고래가 어디 이동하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 음향을 통해서 고래를 확인하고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그리고 이걸 통해서 이제 선박이랑 충돌 위험을 줄이고 안전 항로를 개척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불법 어업 방지인데, 여러분 뉴스 중에서 중국의 어선이 우리나라 서해안에서 막 우리나라 물고기나 꽃게 같은 거 잡아가는 뉴스 본 적 있어요?
네.
이게 중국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 이제 그 나라마다 정해진 바다의 위치가 있는데 그 위치를 넘어가지고 어업을 하기도 해. 이럴 때는 우리가 드론을 활용하기도 하고 이제 불법 어업을 식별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칠레 이쪽에 갈라파고스 제도가 있는데 이쪽에서도 이제 불법 어업 같은 거를 감소를 했고, 우리나라에서는 서해안에서 중국 어선을 감시하는 데 쓰여요. AI 기술이. 한번 같이 봐보겠습니다.
코로나로 주춤하던 중국 어선의 불법 조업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는데요. 고성능 드론이 발뺌하는 중국 불법 어선의 자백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반경 20km를 비행하면서 영상 증거를 포착했습니다. 노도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감시 드론이 망망대해 비행 중 불법 조업 중인 중국 어선을 포착합니다. 드론이 전송한 영상을 확인한 해경 감시선은 특수 기동대를 태우고 긴급 출동합니다. 적발된 중국 어선의 선장은 항적 기록을 지우며 발뺌합니다. 하지만 드론이 촬영한 영상 증거를 내밀자 결국 불법 조업을 인정했습니다. 해경이 지난해 7대를 도입한 헬리콥터 형태의 고성능 드론의 역할이 컸습니다. 40배 중기능 카메라와 야간 비행 장비, 목표물 자동 추적 기술 등 첨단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이 드론은 20km 범위에서 최대 72분까지 비행할 수 있습니다. 드론 덕분에 해경의 활동 범위도 넓어졌습니다.
현재 그 감시 체계로는 전체 바다 내역의 약 16%만 제한적으로 현행의 그 평면적인 감시 체계를 해공 입체적으로.
코로나19 당시 크게 줄었던 중국어선 불법 조업은 점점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봄철 꽃게 조업 성수기도 앞둔 어민들은 고성능 드론의 활약에 기대를 겁니다.
바다에 지금 고기가 아주 없어요. 중국 배들이 싹쓸이해서 단속해주면 좋죠.
해경은 2028년까지 고성능 드론 144대를 추가 도입할 예정입니다. TV조선 노도일입니다.
이제 볼 거는 뭐냐면 어구 자동 식별 모니터링 시스템이에요. 이건 뭐냐면 물고기들을 잡을 때 보통 그물을 많이 쓰거든요. 그물을 많이 쓰는데 이 그물이 뭘로 만들었을까? 그물의 재질이 뭘까? 한번 얘기해 볼 친구. 자, 플라스틱. 또 뭘로 만들어졌을까? 뭘로 만들어야지 안 뜯어지고 안 잘리고 좀 오래 쓸 수 있을까?
고무. 이 고무 이렇게 어구를 만들 때는 뭐 플라스틱이나 약간 고무 이런 재질을 활용해서 만드는데 이게 오히려 단점이 돼. 왜냐면 너무 튼튼하니까 바다에서 없어져, 안 없어져요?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1년 동안 이 플라스틱 어구를 13만 1000톤을 사용하는데 그 중에 4만 4천 톤이 물고기를 잡다가 이제 다 못 쓰면 그냥 바다로 버려지는 거예요. 그럼 이 4만 4천 톤이 남아있으면 이게 이제 물고기들이 돌아다니면서 걸려서 죽기도 하고 폐사하기도 하고 이런 어려움을 겪어요. 그래서 요새는 아예 이 어구에 IoT 기술을 바탕으로 이름표를 부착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집에 빅스비나 뭐 이런 거 있나요 혹시? 약간 지니 날씨 알려줘 이런 거 다 있어요? 그런 게 이제 IoT 기반인데 이게 사물 인터넷이에요. 사물 속에 이제 인터넷 기술을 하고 AI를 넣어서 소통하고 대화하는 건데 이 그물에 그런 기능을 넣는 거야. 그물 속에서 사람들이 이제 아, 이 그물은 위치를 확인하고 우리가 수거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뭐 지켜야 할 바다 속 기술 그런 거 여러 가지를 봤었는데 혹시 기억에 남는 기술 혹시 있었을까요? 좀 신기했던 기술이나 아, 이거 약간 독특하다, 좀 많이 사용했으면 좋겠다. AI 뭐 또 드론 있었고 또
쓰레기.
수거 로봇도 있었고 AI 있었고 또 어쨌든 그런 우리가 일상 속에 사용되는 기술들이 뭐를 지키기 위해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바다, 그리고 바다 환경. 자, 우리나라 이제 바다의 날이라고 있는데 바다의 날 들어본 친구 있나요? 들어봤어요. 바다의 날 몇 월 며칠일까요? 편하게 얘기해봐 얘들아. 4월 23일. 선생님도 딱 오늘로 하면 좋지만 4월 23일은 아니에요.
8월 20일.
아, 8월 20일. 왜 그렇게 생각했어요?
찍었어요.
아, 좋아, 좋아. 5월 거의 말이에요.
5월 11일.
바다의 날은 매년 5월 31일인데 이제 지금 온 친구들 동문천 5학년이니?
네.
그럼 5학년이면 또 역사 배울 텐데 이 날이 무슨 날이냐면 우리나라에서 왜 이 날로 했냐면 통일신라 시대에 장보고 들어봤어요? 이제 진도 이쪽에 청해진을 설치한 분? 그분이 청해진을 설치한 날을 5월 31일이고 그날을 우리는 바다의 날로 이제 기념하기로 했어. 바다의 날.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도 사실상 북한이랑 이제 통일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바다에 이제 삼면이 바다인데 일본 같은 경우는 섬나라잖아요. 섬나라면 이 나라는 당연히 바다를 되게 중요시하고 뭔가 조선업이나 물고기 잡고 이런 수산업이 발달돼 있어. 일본은 바다의 날이 공휴일이에요. 공휴일. 쉬는 날이야. 우리나라 광복절처럼. 근데 우리나라도 어쨌든 바다를 되게 많이 써. 우리나라 수출을 많이 하고 삼면이 바다로 있기 때문에 막 수산업도 발달이 돼 있고. 그래서 바다에 관심을 가지고 응원하는 날. 여러분도 5월 31일을 같이 기억해야 돼요. 또 이거 한번 해본 친구 있나요? 산서초 친구들은 해봤는데 이건 뭐냐면 그냥 우리가 이제 인터넷 창에 AI for Ocean이라고 치면 나와. 나오는데 이건 그냥 무료로 편하게 너희들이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자, 얘가 로봇이야. AI 로봇인데 너희가 AI 로봇을 학습을 시키는 거야. 자, 이 물고기 아니야? 물고기야. 물고기 아니야? 맞아. 그럼 물고기는 물고기라고 하고 중간에 보다 보면 막 쓰레기통이 나와. 캔이 나오고 뭐 비닐봉지가 나오고 여러 쓰레기가 나오는데 쓰레기는 쓰레기라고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 로봇은 이제 돌아다니면서 인식을 하는 거야. 쓰레기를 보면 이건 뭐다? 쓰레기다. 물고기를 보면 뭐다? 물고기다. 이렇게 약간 AI의 머신 러닝, 학습시키는 기능도 함께 공부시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다양한 발명 아이디어를 활용해서 바다를 지켜볼 수 있는데 이거 뭘까요, 얘들아? 쓰레기통인데 어떤 역할일까, 이거? 분리수거, 분리수거. 이제 분리수거라는데 호주에 사는 청년들이 있었어, 호주에. 이 친구들은 서핑을 되게 좋아하는데, 서핑 알아요? 바다에 파도 같은 거 이렇게 떠다니는? 서핑을 좋아하는데 이 사람들이 서핑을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는데 서핑을 못하게 되는 거야. 왜 못하게 됐을까요? 쓰레기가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우리 서핑 하려면 바닷속에 쓰레기통을 만들어야겠다. 자기들이 바다 위에 쓰레기통이라 이름을 Seabin이라고 지었어. Sea는 바다겠지, SEA. 그래가지고 이 쓰레기통은 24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전 세계에 지금 860곳 정도에 설치가 된 건데, 너희도 이제 취미가 있다면 그 취미랑 약간 바다 환경을 지키는 거랑 엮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관련 영상 한번 볼게요.
에이, 요새 누가 쓰레기를 일일이 줍고 있어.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 쓰레기통에 쓰레기 버리는 것처럼 바다에서도 그러면 안 되나? 그래서 나온 시빈. 플라스틱 용기와 페트병, 비닐까지 블랙홀처럼 쓰레기를 빨아들이는 쓰레기통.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원리는 간단합니다. 쓰레기통은 관으로 항 보드랑 연결이 돼 있는데요. 거기서 전기를 이용해 펌프를 돌리면 물을 빨아들이는 겁니다. 그러면 떠다니던 쓰레기들이 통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물은 다시 바다로 흘려보내고 쓰레기만 망에 버리는 원리인 거죠. 더 신기한 건 눈으로 보기 힘든 2mm 이하의 미세 플라스틱도 거를 수 있고요. 기름과 세제를 걸러내는 필터도 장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그렇게 쓰레기가 다 모이면 그냥 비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얼마나 큰 변화냐면요. 사람이 직접 쓰레기를 건지거나 배 위에서 그물을 이용해 청소하던 방식에서 벗어나 24시간 펌프를 가동해서 편리함과 비용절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겁니다. 실제로 이 쓰레기통 현재 전 세계 860곳에 설치돼 있는데요. 수거한 쓰레기만 하루에 약 3톤, 다 큰 암컷 코끼리 무게만 하고요.
지난 6년 동안 모은 쓰레기가 무려 2,000톤이 넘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아 보이는 쓰레기통도 한계는 있습니다. 아직까진 항구 근처에서만 사용할 수 있어서 범위가 제한적이고요. 수거된 쓰레기를 재활용하는 서비스는 아직이라는 거예요. 게다가 아직까진 그런 적이 없다곤 하지만 물고기가 빨려 들어갈 우려도 전혀 없는 건 아니거든요. 물론 빨려 들어온 물고기는 쓰레기를 버리기 전에 빼내면 된다고는 합니다. 아무튼 바다에 쓰레기통까지 만들어야 되는 현실이 씁쓸하긴 하지만요. 이런 좋은 아이디어가 얼른 우리나라에도 도입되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바다 위 쓰레기통까지 한번 같이 봤어요. 바다 위 쓰레기통의 단점이 뭐라고 했어요, 얘들아? 물고기가 빨려 들어갈 수 있고, 이게 아까 보면 우리나라 근처에도 있는 거 봤어요? 이게 왜 근데 항구에만 있을까? 항구가 뭔지 알죠? 항구는 이제 뭐 부산이라든지 인천이라든지 이렇게 배가 다니는데 땅의 근처야. 왜 근처에만 있을 수 있을까, 이게? 전력. 얘는 결국 충전을 해야 되니까 막 태평양 이런 데까지는 어려워서 그런 거에 대한 좀 기술 개발이 필요한 거예요. 이제 선생님이 최근에 비카인즈라는 사이트를 활용해서 바다를 검색해봤어. 바다를 검색하니까 바다랑 관련된 기사들이 여러 개가 나오는데 거기에 핵심 키워드를 모아준 거야. 너희가 한번 좀 인상 깊은 단어를 한번 말해볼까요? 해안가 나왔고요. 해양 생태계. 늘 푸른 충나무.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 폐어구 보이나요? 폐어구 우리 아까 봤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바다를 검색해 봤을 뿐이야. 바다를 검색했는데 왜 폐어구가 떴을까? 쓰레기가 그렇게 많다. 그리고 또 여기 정화 사업 있어. 우린 그냥 바다를 검색했을 뿐인데 기사가 다 말하는 거야. 아, 바다를 정화하는 뉴스가 되게 많다. 또는 이건 뭐예요? 집중수거. 집중수거는 뭘까? 바다에서 뭔가 쓰레기를 수거하고 모아야 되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새 바다를 보면 선생님도 막 이렇게 대천해수욕장 같은 데 가끔 가는데 대천해수욕장 물 솔직히 어때요? 막 엄청 깨끗하진 않아. 엄청 깨끗하진 않아. 선생님이 옛날 어릴 때 태안에 꽃지해수욕장이라고 갔는데 한 초등학교 때인가? 어릴 때? 그땐 물이 되게 깨끗하고 사람들도 없고 했는데 요즘은 가잖아요? 가면 옛날보단 좀 지저분해. 왜 지저분할까? 사람들이 또 많아지니까 쓰레기를 버리고. 그래서 우리가 일상 속에서 뭔가 바다 환경을 지키고 존중하고 이렇게 환경을 지키고자 하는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혹시 궁금하거나 혹시 그런 질문사항 있을까요? 아니면 앞으로 내가 바다 환경을 어떻게 해야겠다 다짐 말해볼 친구.
쓰레기를 최대한 만들지 않게 노력해야
쓰레기 만드는 데 노력해야겠다. 그럼 앞으로 바다 환경을 좀 더 어떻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채연이.
바다 환경을 소중하게 생각.
소중하게. 그래서 너희도 내가 보여줬던 것처럼 이런 시빈처럼 너희도 일상 속에서 내가 좋아하는 취미가 있어. 그럼 그런 취미가 있으면 그거를 바다 환경이랑 좀 같이 엮어서 발명품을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상 오늘 일단 도입 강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